강원도 철원.
누가 강원도 철원 사셔?
우리 큰 신우가.
큰 신우가.
예, 그래갖고서 내가 18살 시집 왔는데 3살 먹었대.
아, 응,
근데 벌써 죽었어.
음, 3살.
응.
음, 음,
주죽이래 어려돼서 하고 오면 늦게
아유,
그러다 뭐라고 하면서 그때
착하게 생겼지.
응.
사람이 얼마나 착한지 몰라. 아까 지나가다가 여보, 할머니 불쌍하신데 이거 사드리자고.
아이고,
그래서 우린 돈을 요즘 젊은 사람들은 안 갖고 댕겨. 그래서 은행에 가서 바꿀라 카드로 해 빼려다가 탁 해서 넘어져가지고 나 손이 이렇게 다쳤어요. 야우, 아빠가 손 났어. 어머니, 잘 가지고 가셔.
예, 예.
응?
주머니 잘 드세요.
주머니 잘 넣고 잊어버리지 마시고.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추운데, 아유, 우리 이제 일어날게요. 응?
예, 예, 예.
건강하시고. 예.